우리 먹을 게 없을 텐데 뭐 먹나요? 계란 먹어요?
계란 한 판 준비했습니다.
이 계란 쪄 먹어요? 맛있겠네.
선장님께서 쭈꾸미를 보내주셨어요.
되게 미안했나 보다.
이거 미끼로 쓸걸.
원래 라면을 먹으려고 했는데 맨날 라면 먹어가지고 계란밥 드시라고 계란 한 판 사놨어요.
감사합니다.
요리사.
그리고 앞에 보시면 테이블이 있는데 도시어부 새로운 테이블입니다.
네.
그런데.
원목으로 만든 고급.
그러네.
그러네. 바뀌었네?
승자와 패자가 확실히 구별되네. 한 마리도 못 잡으니까 이게 조촐하네, 형님.
아, 이 정도면, 이 정도면 훌륭한 거야.
라면이야.
아, 라면 먹는 거 몇 번 봤죠, 형님.
그러니까.
아니, 저 어디 갔지, 걔 어디 갔지?
미스지 어디 갔어요, 미스지?
야야, 쟤 또 온다.
미치겠네, 정말.
아, 깜짝이야. 이 형 뭐야.
안녕하세요.
아, 깜짝이야. 이 형 뭐야. 아니, 영호성, 징그러. 아니, 영호성에서 뭐 대학생으로 바꾼 거야?
그만해, 이제.
아니, 머리를 자르라고 그러더라고.
아, 멋있다, 야.
새벽에 널 봤잖아.
예, 예. 예.
그때도 이상했잖아. 근데 저녁에 또 밤늦게 보니까 유령 같아. 유령 같아. 그지? 좀비도 아니고 뭐야.
오늘 형님 이런 날에 저 같은 재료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예. 재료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예. 야, 그나저나 우리 이 배우 원래 멋있지만 오늘 톰 크루즈 같아. 어? 비행기 몰다 온 것 같아. 또 좋아한다. <laughs> 잘생겼어. 아니, 아까 낚시하면서 낚시 안 하고 흘끔흘끔 쳐다보는 거야. 그래서 와, 상렬이 형 다리 희고 이쁘네 그러더라고.
여생하게 폭력을.
가발 괜찮나? 야.
앞머리 잘렸어.
어떻게 된 거야?
야, 수리하고 와, 빨리 가서.
분장팀 좀 수리해 주세요.
생선이 없어서 편할까 그랬더니 쭈꾸미가 있네.
여기 쭈꾸미 잘 잡힌다 그러더라고요.
그러니까 아, 쭈꾸미를 했어야 되는데. 저기 쭈꾸미 돌리고.
왕소금, 아, 저기 맛소금.
아, 수리 끝나셨나요?
아,
맛소금 좀 넣을까?
지나리자. 그 얼굴하고 지금 하고 맞게끔 좀 목소리를 좀 해줘 봐봐.
예. 네?
지금 목소리하고 얼굴하고 너무 안 맞으니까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것 같아.
예, 예.
한마디 해줘봐.
태건아 참돔 좀 잡아. 태건아 참돔 좀 잡아. 태건아 참돔 좀 잡아.
주걱으로?
야, 너 팬클럽 생기겠다, 진짜. 어? 팬클럽, 어?